정말 좋죠. 여기에 저는 이 멘트가 정말 딱 와닿는데, 삶은 계란.
맞아.
네, 맞아요.
탱글탱글한.
이 리프팅이라는 게 요즘 피부과를 많은 분들이 거의 이제 감기 걸릴 듯이 찾아가는 수준으로 많이 가시잖아요.
<clears throat> 음,
예, 왜 가냐 물어봤더니 딱 고민이 이거예요. 주름이냐, 아니면 미백이냐, 아니면 기미 주근깨냐, 이 탄력이냐, 이 부분이거든요.
음, 음.
근데 리파이닝 앤 리프팅 크림은 탄력과 리프팅, brightening, 미백 이거를 다 잡고 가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 하나로 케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발림성이 너무 좋고 이 불편한 감이 없어요. sunrider 화장품이 좋았던 게 여러 개 화장품을 바르더라도 가볍다는 거.
음. 아, 그러니까 내가 피부에 흡수가 잘 된다는 뜻이겠죠.
가볍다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맞아요. 무겁지가 않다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걸 바르고도 또 화장도 색조도 할 수 있고 그랬는데도 모공이 막히지 않는다.
음,
그래서 저는 이 리프팅 크림을 같이 사용한다면 리프팅 되면서 이제 주름도 케어되고 그리고 미백 기능 화장품이잖아요.
음,
리프팅 크림이.
네네네, 네네.
그래서 네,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해바라기 씨 오일이랑 다시마, 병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완두콩, 콩 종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왜냐면 우리가 탄력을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음,
콜라겐인데 콜라겐은 아미노산이 결합돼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단백질이 필요한데 우리가 나이가 점점점 들으니까 흡수율이 떨어지죠.
그쵸. 어허.
내가 단백질을 챙겨 먹었어.
음,
피부까지 가려면 너무 멀어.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발라줘야 돼요. 우리가 피부에 양보하라 그러잖아요.
네. 음,
완두콩과 콩에 들어있는 아미노산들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해바라기 씨는 뭐가 또 들었냐면요. 한번 클릭해 주시죠. 비타민 A와 E가 풍부해요. 비타민 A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피부과 의사분들이 말씀하세요. 비타민 A는 탈락, 이 피부층이 탈락되는 그거를 빨리 해준대요.
어허.
그럼 우리가 우리 애기들 피부 보면 너무 좋죠.
어, 뽀송뽀송하고.
뽀송뽀송하고 탈락이 빨리 되면서 재생도 빨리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점차 나이 들면 어떻게 돼요? 재생은 되지만 탈락이 점점 안 돼요. 그러니까 두꺼워지고 모공이 커지고 이런데 이 비타민 A 성분은 우리 피부층에서 발랐을 때 탈락시켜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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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질층을. 그래서 이 해바라기 씨 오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나무 잎 같은 경우도
음,
예로부터 이제 동의보감에도 나오고 본초 강목에도 나왔지만 이 대나무 잎 추출물은 어떨 때 많이 민간치료요법으로 썼냐면 주근깨, 그 다음에 기미 이런 걸 없앨 때 많이 썼대요.
네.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이 리파이닝 리프팅 크림은 내가 고민인 부분, 요즘 이제 고민이신 게 예전에 내가 그렇게 선크림을 잘 발랐더라면 이런 현상이 없었을 텐데 이 부분들이 멜라닌 색소 분들이 이제 고민인 거예요.
음,
나오니까. 근데 이거를 없애자니 쉽게 안 없어지고, 그러려면 비타민 A가 들어가 있는 걸 발라준다면 빠르게 빠르게 탈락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네, 네.
그러면서 한 페이지 더 넘겨주시죠. 그러면서 이제 이 알파비사보롤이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게 각질층을 빨리 탈락시켜서 멜라닌 색소를 없애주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검버섯, 기미 이런 거 빨리 없애고 싶잖아요.
음,
근데 중요한 게 진피층에서 또 생성됩니다. 왜요? 내가 한번 선크림, 저도 이제 조금 이거 제품 공부하면서 다시 한번 각성을 했지만 한 번만 발랐어요. 선크림을. 아침에 한번 바르고 또 까먹고 있다가 또 바르고, 근데 한 세네 시간마다 발라주는 게 아무리 SPF 50을 쓰든 그걸 그래도 더 발라줘야 돼요.
음,
근데 더 바르지 않고 내가 노출되면 우리 피부는 대단한 게 햇빛을, 자외선을 보호하려고 멜라닌 그 발생 세포가 멜라닌을 생성합니다.
음,
그럼 또 올라와요. 그러니까 진피층에서 생성되는 것도 막아주려면 그걸 막아주는 알파비사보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 미백물질인데요. 이 알파비사보롤을 바르면 진피층에서 이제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는 것도 막아주면서 이 비타민 A가 탈락시켜주니까 겉도 점점 옅어지고 속에서 안 나오니까 내가 앞으로 기미 주근깨를 걱정한 염려는 덜어지겠죠. 그래서 그 정도로 완벽하게 종합 선물 세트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저희가 국내에서도 그 사람을 대상으로 이 리프팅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네.